안녕하십니까? 공주 명당 부동산 이소장입니다. 오늘은 유구읍 신영리에 다녀왔습니다. 유구읍의 중남부에 위치한 이 마을은 주로 벼농사와 밭농사가 주로 이루어지고 있으며 하천 연변 평야지대에 여든이, 새말, 수촌 등의 촌락이 들어서 있습니다. 국도 삼 호선이 북동 남서 방향으로 뻗어서 북, 북동쪽으로는 신달리에, 남서쪽으로는 유구리에 연결됩니다. 지방도는 육백사 번이 동부에서 남북으로 뻗어 남쪽으로는 유구리에, 북쪽으로는 구계리에 연결되고 있습니다. 오늘 토지는 고가도로 아래쪽에 위치하고 있으며 현재는 논으로 사용 중이며 창고도 한 채 보입니다. 토지의 옆쪽으로 아름다운 연못도 있고 산책할 수 있는 운치 있는 곳으로 보입니다. 낙엽 밟는 소리가 제법 리얼하게 와닿는데요. 이 토지는 생산관리지역이며 이 지역에서 할 수 있는 개발 행위는 사 층 이하의 건축물로 단독주택, 운동장, 창고, 국방시설, 발전시설 등을 건축할 수 있는 걸로 보여집니다. 이 토지의 총 면적은 육천육백삼십팔 제곱미터이며 평으로는 이천팔 평입니다. 이 토지의 가격은 일억 칠천육십팔만 원입니다. 관심 있으신 분들은 연락 주십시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는 사랑입니다. 안녕히 계세요.